이게 진짜라고? 내 눈앞에 펼쳐진 이 모든 게? 붉은 광장 한복판, 카티아 이바노바, 최신형 스마트폰을 브이로그용 미니 삼각대에 고정하며 과장된 몸짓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 화면 속 자신의 모습과 댓글창을 번갈아 확인하는 그녀의 눈이 반짝였다. 핑크색 브릿지를 넣은 머리카락이 가을 바람에 살짝 흩날렸다. 여러분, 드디어 팔로워 십만 달성 기념! 모스크바 콘텐츠 대방출! 첫날부터 느낌 너무 좋고요. 오늘 카티아가 제대로 된 모스크바 갬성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카티아의 목소리는 쾌활했지만 그 안에는 좋아요와 조회수, 그리고 바이럴에 대한 강한 집착이 숨겨져 있었다. 그녀는 주변 관광객들의 시선을 은근히 즐겼다. 마치 자신이 이미 유명인이라도 된 것처럼. 광장 한쪽, 빛바랜 트렌치코트 차림의 빅토르 소콜로프 은퇴한 역사 교수가 지팡이에 몸을 의지한 채 카티아의 요란한 몸짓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깊은 눈에는 흥미와 함께 알 수 없는 우려가 스쳤다. 젊은 세대의 저런 활기는 보기 좋았지만 때로는 그 가벼움이 아슬아슬해 보일 때가 있었다. 카티아는 방송을 잠시 멈추고 다음 장소를 물색했다. 크렘린 근위병이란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해. 그냥 서 있는 거 찍는 건 너무 식상하잖아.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웃기고 귀여운 거. 완전 대박각. 그녀의 머릿속에는 이미 수십만 좋아요가 터지는 영상이 그려지고 있었다. 알렉산드롭스키 정원을 따라 크렘린 담벼락 쪽으로 걸음을 옮기는 카티아의 발걸음은 가벼웠다. 눈앞에 펼쳐진 웅장한 붉은 벽과 금빛 첨탑들은 그녀에게 그저 멋진 배경일 뿐이었다. 중요한 것은 그 배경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힙하고 인싸처럼 보이느냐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카티아는 목적을 달성할 만한 장소를 발견했다. 꺼지지 않는 불꽃이 타오르는 무명용사의 묘 근처, 상대적으로 관광객의 발길이 뜸한 곳에 한 명의 근위병이 미동도 없이 서 있었다. 알렉세이 페트로프 상사는 실제 전투 경험이 있는 베테랑 군인이었다. 짙은 녹색 제복에 금장 견장, 반짝이는 장화, 그리고 얼굴을 반쯤 가리는 높은 샤코 모자는 그에게 인간적인 감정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위압감을 더했다. 찾았다! 완벽해! 주변에 다른 근위병이나 경찰도 없고 완전 단독샷 각이야. 카티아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이것은 기회였다. 그녀는 근위병 방해 금지, 일정 거리 유지라고 적힌 팻말을 슬쩍 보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설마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 이렇게 귀여운데? 그녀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다.
스마트폰 녹화 버튼을 다시 누른 카티아는 페트로프 상사에게 살금살금 다가갔다. 처음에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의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거나 어설픈 발레 동작을 선보였다. 페트로프 상사는 여전히 돌처럼 굳어 있었다. 그의 시선은 정면의 허공 어딘가에 고정된 듯했다. 음, 이 정도론 약한데. 카티아는 혼잣말을 하며 입술을 삐죽였다. 좀 더 자극적인 게 필요해. 그녀는 점점 더 대담하게 거리를 좁혔다. 마치 친한 친구에게 장난을 치듯 그의 옆에 바짝 붙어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셀카를 찍는 시늑을 했다. 몇몇 관광객들이 그녀의 행동을 신기한 듯 쳐다보거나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빅토르 소콜로프 씨도 어느새 근처까지 다가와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의 미간에는 옅은 주름이 잡혔다. 그는 카티아의 행동이 곧 선을 넘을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 페트로프 상사의 미동 없는 모습 뒤에는 강철 같은 인내심이 있었다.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보고 있었지만 그의 임무는 도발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러나 그의 굳게 다문 입술과 미세하게 찡그려진 미간은 그의 내면에서 들끓는 무언가를 암시했다. 제발 오늘만은 조용히 넘어가자. 벌써 세 번째군, 저런 관광객은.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카티아는 페트로프 상사의 그 미세한 변화를 자신에 대한 긍정적 반응으로 오해했다. 혹은 더 자극적인 장면을 만들기 위해 의도적으로 무시했을 수도 있었다. 그녀는 이제 그의 샤코 모자를 손가락으로 톡 건드리는 시늉을 하거나 작은 마트료시카 인형을 꺼내 그의 총 끝에 살짝 올려놓으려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다. 그것은 명백히 그의 개인 공간을 침범하는 행위였다. 페트로프 상사의 눈빛이 순간 차갑게 빛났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 카티아는 그의 부동 자세를 허락으로 완전히 착각하고는 더욱 대담해졌다. 여러분, 이분 저랑 완전 베프됐어요. 짱이죠? 역시 카티아의 친화력이란! 그녀는 카메라를 향해 윙크하며 속삭였다. 마치 자신이 크렘린 근위병과 친구라도 된 세계 유일의 인플루언서가 된 것처럼 의기양양했다. 바로 그 순간이었다. 카티아가 결정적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마치 오랜 친구의 어깨에 팔을 두르듯 페트로프 상사의 몸에 거의 닿으려는 포즈를 취하려 할 때였다. 갑자기, 그러나 극도로 절제되고 위압적인 동작으로 페트로프 상사가 한 걸음 앞으로 쑥 나오며 카티아의 앞을 가로막았다. 그의 움직임은 너무나 순식간이어서 카티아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했다.
Стоять!
페트로프 상사의 낮고 단호한 목소리가 알렉산드롭스키 정원의 가을 공기를 갈랐다. 주변의 모든 소음이 순간 멎는 듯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지만 그 자체로 엄청난 압박감을 자아냈다.
Немедленно отойдите за указанную линию. 즉시 지정된 선 밖으로 물러나라. 카티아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스마트폰을 든 손이 사시나무처럼 떨렸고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방금 전까지 장난기 넘치던 그녀의 눈에는 당혹감과 공포가 어렸다. 페트로프 상사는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말을 이었다. 그의 시선은 카티아의 눈을 똑바로 꿰뚫는 듯했다. Вы грубо нарушаете пункт семь, параграф три Устава караульной службы Кремлевского полка. Попытка физического контакта с часовым при исполнении и создание помех выполнению служебных обязанностей. 당신은 현재 크렘린 연대 경비근무중 제칠조 삼항 근무 중인 근위병에 대한 신체 접촉 시도 및 업무 방해를 명백히 위반했다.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광장 전체에 울려 퍼지는 듯 명확했다. 주변의 모든 관광객들이 숨을 죽이고 카티아와 페트로프 상사를 번갈아 쳐다봤다. 몇몇은 스마트폰으로 이 상황을 촬영하기 시작했다. 카티아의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채팅창은 순식간에 물음표와 경악하는 이모티콘, 그리고 그녀를 비난하는 메시지로 뒤덮였다. Все фиксируется. 모든 상황은 기록되고 вение будут применены меры принуждения. 불응시 즉각적인 강제 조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페트로프 상사의 마지막 말은 최후 통첩처럼 들렸다. 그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으며 어떤 반론도 허용하지 않을 듯한 기세였다. 그가 말한 강제 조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카티아는 감히 상상하고 싶지도 않았다. 카티아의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 있었다. 이건 아니야. 저 사람은 그냥 마네킹 아니었어? 내 영상 망했네. 다들 쳐다보잖아. 맙소사, 저 사람이 지금 진짜 경찰 부르는 거야? 온갖 생각이 뒤섞여 그녀를 혼란에 빠뜨렸다. 빅토르 소콜로프 씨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는 이런 상황을 여러 번 목격했다. 젊은이들의 객기가 때로는 이렇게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하곤 했다. 그는 카티아가 이 일을 통해 무언가 배우기를 바랐지만 지금 당장은 그녀가 겪을 수치심과 당혹감이 안쓰러웠다. 카티아는 페트로프 상사의 서슬퍼런 지시에 따라 황급히 뒷걸음질 쳤다. 다리가 후들거려 제대로 걷기조차 힘들었다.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지만 울음이 터져 나오지는 않았다. 아니, 울 수도 없었다. 수많은 시선 앞에서 우는 것은 더 큰 굴욕일 뿐이었다. 페트로프 상사는 카티아가 완전히 안전거리 밖으로 벗어난 것을 확인한 후에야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원래의 부동자세로 돌아갔다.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다. 마치 방금 전의 일은 꿈이었던 것처럼. 카티아는 몰려드는 수치심과 당혹감에 어쩔 줄 몰라 하며 군중 속으로 도망치듯 사라졌다.
그녀의 바이럴 스타의 꿈은 산산조각 났고 공개적인 망신과 잊을 수 없는 트라우마만이 남았다. 스마트폰 라이브 방송은 이미 누군가에 의해 중단되었거나 혹은 그녀 스스로 꺼버렸을 것이다. 어느 쪽이든 그녀가 원했던 대박 영상은 존재하지 않았다. 잠시 후 카티아는 알렉산드롭스키 정원 한쪽 구석의 텅 빈 벤치에 홀로 힘없이 주저앉았다. 그녀는 텅 빈 눈으로 손에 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다. 화면엔 자신의 일그러진 얼굴이나 주변 사람들의 비난 어린 시선, 혹은 페트로프 상사의 무서운 얼굴만이 남아있을 터였다. 그녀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소리내어 울 용기조차 없었다. 멀리 크렘린의 스파스카야 탑시계 종소리가 마치 그녀의 실패를 알리는 듯 낮고 무겁게 울려 퍼졌다. 그때 빅토르 소콜로프 씨가 마치 공원을 산책하다 우연히 발견한 것처럼 카티아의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그녀 옆에 앉았다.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때로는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닐 때가 있다오, 아가씨. 카티아는 고개를 들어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그를 바라보았다. 저들의 침묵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게가 있을 테니 말이오. 그 제복의 무게, 그 자리의 무게 말일세. 소콜로프 씨는 가볍게 카티아의 어깨를 두드려주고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떠났다. 그의 뒷모습은 마치 런던, 아니 모스크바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대변하는 듯했다. 카티아는 소콜로프 씨의 말을 곱씹으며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녀의 뺨 위로 차가운 가을 바람이 스쳐 지나갔다. 그녀가 이 일을 통해 무엇을 깨달았을지 혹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명확히 보여주지 않은 채 모스크바의 고즈넉한 가을 풍경 속 그녀의 쓸쓸한 뒷모습으로 이야기는 서서히 막을 내리는 듯했다. 한참 후 카티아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들어 무언가를 입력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새로운 에스엔에스 게시물이었다. 배경은 아름다운 알렉산드롭스키 정원의 단풍이었고 글은 짧았다. 오늘 많은 것을 배웠어요. 진정한 존중이란 무엇일까요? 모스크바 갬성, 깊은 생각, 성찰 중. 게시물을 올린 직후 그녀는 초조하게 좋아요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했다. 그녀의 눈빛에는 여전히 미련과 집착이 남아있는 듯했다. 어쩌면 그녀의 변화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거나 혹은 이것 역시 또 다른 종류의 보여주기일지도 몰랐다. 진실은 그녀만이 그리고 시간만이 알 수 있을 터였다. 페트로프 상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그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꺼지지 않는 불꽃 위로 드리워졌다. 그는 흔들리지 않는 전통과 규율, 그리고 보이지 않는 희생의 상징처럼 보였다.